ロードします。
유하.
나비보베따.
사랑을 나누고 있다고?
아니 아니야.
이거 테마 여럿이서는 이것도 많이 하세요.
나도.
너와 나의 이야기. 나 막 무서운 거 하고 싶은데.
응? 공포 능력이 아니야.
없네. 너희가 골라, 난 상관없어.
사짜리?
방탈출 진짜 밥만 먹고 하는.
가자. 재범이 왔다. 가자. 가자.
어, 뭐 이 닉네임이 있어, 이 사람.
가자.
방탈출 그냥 네임드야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왜 이렇게 어둡지? 이제 집에 가요. 방탈출. <laughs> 그럼.
여기가 그 맛있다는
아, 여기 여기 어 내가 맛있다는 한식집. 문제는 못 풀었는데 술은, 아, 문제는 못 깼는데 술은 깼다. <laughs>
아니 아니야.
나 뭐야, 뭔 소리야. 뭔가 서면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신나. 번화가가 너무 오랜만이야. 진짜 우리는 건전함의 끝이다. <laughs> 우리 방탈출하는데 직원분이 감금되셔가지고 <laughs> 직원분이 감금되셔서 우리가 직원실 가서 구해드렸어요.
아, 이거 사야 돼. 일본 일본 여자 샹들리에라고 쳐야 되나?
샹들리에 일 번만 쳐도 나올 것 같아.
일본 샹들리에. 이 근처에 신세카이 키친 있지 않나?
빨리 그 얘기 해줘.
어?
뭐라고?
신세카이 키친.
신세카이.
맛있는데 거기.
지금 열어서 그렇지.
아, 팔 아파.
지금 안 가잖아, 근데.
직원분 감금된 썰 좀 풀어줘.
어?
직원분 감금된 썰 좀 풀어줘.
그런 얘기, 그런 일 없었는데?
<laughs> 뭐래?
시리아. 뭔 소리야? 그런 일 없었는데.
시, 시리야, 빨리 해.
왜, 왜 주작하려 그래? 왜 주작하려 그래? 유, 네 유튜브가 이런 거였어?
뭘 주작이야. <laughs> 참나.
와.
이렇게 모함을 하네. 정치를 하시네, 이분들이. 어.
사실은 얘가 직원 감금했어요.
<laughs> 김규규 직원 감금설.
근데 우리가 장, 감금한 거 맞잖아. 우리가 받았으니까.
<laughs> 아, 맞지. 아, <laughs> 그 센서가 고장나가지고 그거 고치러 오셨다가 감금되셔서 <laughs> 우리가 풀어드렸어요.
역대급 방탈출이긴 했다.
어, 역대급 방탈출이었음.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
따라라란딴.
옆에 집게가위
따라라라라란.
감사합니다.
아니 여기 어디야?
진짜 살다 살다 알바 갇히는 건 정말
역대급임 진짜.
몰카도 아니고 재밌었다.
나중에 애들한테 썰 존나 풀어야지.
그거 좀 멋있었어. 얘가 뭐지? 저희만 믿으세요. 바로 꺼내드릴게요. 꼭 꺼내드릴게요. 이러는데 존나 영화 찍는 줄. 저희만 믿으세요.
뭔가 오면 일부러 그냥 오면 이렇게 만들었어.
저희가
갑자기 구출 작전으로 간다.
어.
꼭 꺼내드릴게요.
알바를 구해라.
아, 배불러. 뭐하지?
일단 나갈까?
따따따따따따따따.
나 달달한 거 먹고 싶다.
소화시킬 거면 좀 돌아다니자.
팬케이크 맛. 그 크레이프 같은 거 달달한.
나 좀 걷자.
일단 소화시킬 거면 걷고 나가.
어디로 걸을까? 어디로 걸을까? 어디로 걸을까? 아, 저것 좀 보자. 조용히 좀 해봐.
나 가져 가져온다 이거.
씨발.
들어 들어봐 들어봐.
존나 지방 방송이 많아.
그래도 이번 판은 아까보단 좀 잘한 듯.
상대방을 빡 질러가지고.
빨리 해! 바꾸기 없어! 다 꼴보기 싫어! <laughs> 다 꼴보기 싫어!
아, 저 노란색 준내 없어.
직시.
살 수는 있는데.
이거 영상으로 찍으니까 되게 도박판 같아. <laughs>
이렇게.
아, 야스 야스 부자다. 낀 노란색.
셋, 넷,
노란색. 아, 방금 토끼 움직이는 것 같았다. 돈이 또 늘어났다. 너 다시 제가.
존나 빨리 해.
알겠어, 빨리 할게. 이야, 돈이 다시 늘어났다. 이야, 돈이 다시 늘어났다.